안녕하세요. 오늘은 지, 어, 오늘 오늘은 우리 전통시장에 갑니다.
음? 시장에 갑니다. 네.
전통시장?
네, 전통시장입니다.
지금 시장 열어요?
이거 네. 사야 돼.
응.
이만큼 사. 이거 하나 주세요.
다 비슷해요?
다 비슷해. 한 접이야, 한 접.
예, 똑같아.
어.
똑같아요. 똑같아.
한 접 주세요. 맨 뒤에, 어, 그거.
우와.
그거 주세요.
오십 달러?
어, 맞아. 오십 달러.
왜 너무 비싸요?
아, 원래 그렇게 해. 한국은 그래. 주세요. 사장님 주세요. <laughs>
합사면 안 돼요?
안 돼요. 디스카운트 여기 잘 안 해. 빨리 주세요.
우와, 오십 달러.
거기서는 큰 돈이지, 이게.
주세요, 빨리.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깜짝 놀라는 거야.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제가 고맙죠.
네.
우와.
감사합니다.
네.
우와, 만 원. ten 달러?
어.
비싸요.
어쩔 수 없어, 여기는.
이거, 이거?
이거, 숙주나물.
음. 이거 어떻게 요리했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고사리.
고사리?
어, 이거, 이것도 똑같아.
어떻게 먹어? 자기야.
당신이 하는 스타일 똑같아.
이건 고비.
고비? 어떤 게 고비?
이게 ngọn dương xỉ, ngọn dương xỉ, 베트남에서 ngọn dương xỉ.
몰라. 능시? 어.
이거 어떻게 요리해요?
그 양곡고사리.
이것도 똑같아.
이거는 포항 시금치.
시금치, 시금치.
칩?
어. Same.
이거 어떻게 팔아요, 할머니?
이거 삼천 원.
삼천?
한 바구니 삼천 원.
예.
어.
우와.
그만큼 삼천 원.
이거 삼천?
어, 쓰리 달러.
쓰리 달러?
어.
아니, 다른 거 바꿔주세요. 그런데 이거 저는 요리 몰라요. <laughs> 오빠도 몰라요?
나도 몰라요. 어. 그냥 보통 삶아서 먹던데.
이거? 이거 얼마예요?
무는 얼마씩이에요?
상추.
할머니, 할머니, 이거 얼마예요? 삼천?
상추 삼천 원.
어, 삼천 원. 삼천?
다른 거 바꿔주세요.
어, 이거 한 개 주세요. 삼천. 쓰리 dollars. 와, 너무 비싸요.
응.
어, 이거 ginseng 오빠? Ginseng?
사지마.
아니, 안 사. 그런데 이거 ginseng?
어, ginseng root.
이거 한 개 얼마예요? 천 원. 천 원? One dollar?
응, one dollar.
우와.
브로콜리.
할머니, 이거 작은 거 있어요?
배추. 배추, 배추.
배추 작, 작, 작은, 작은 거
배추 작은 거. 없어, 여기는.
없어요?
어.
너무 커요. 이거 한 개.
이거 얼마예요? 천 원 한 개? 천 원 한 개?
응.
우와, 안, 안 사.
이건 진짜 이건 좋은 거야.
천 원 두 개 어때? 안 돼요?
세 개 이천 원.
세 개 이천? 어. 저는, 저는 좋아요? 저는 좋아요?
세 개 이천 원. 이거 여기서 농사 진 거라서 맛있어.
그래.
육천? 육천 맞죠?
응, 육천 원.
육천 원.
어.
음. 우와, only vegetable so seven dollars. 어떻게 먹어요?
야채만 샀는데 세븐 달러야?
네, 너무 비싸요.
맞아, 빨리 드려요.
그런데 여기는 마트보다 싸요.
어, 마트보단 좀 싸.
싸요. 감사합니다.
가자.
One,
또 뭐 사고 싶어? Fish. 와, fish. 많아.
오.
고등어 사자, 고등어.
어, 그런 거?
고등어 저거.
어서 오세요.
고등어 한 손 얼마예요?
네, 요건 오천 원짜리, 요건 팔천 원짜리.
No, no fresh.
국내산 고등어.
Fresh, not fresh.
요거 노르웨이.
아니야, 원래 이거, 이거 해 먹어야 돼.
예?
어, 오천 원짜리 한 손? 주,
아니야, 기다리세요.
네.
어떻게 요리해?
Frying.
Not, it's not fresh.
Easy. 아니야, 원래 이렇게 해 먹는 거, 한국은.
어, 그거, 그거 오른 거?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맛없어, 맛없어. <laughs> 이거 한 손 주세요. 고등어 한 손.
네.
이거, 이거 해 먹으면 맛있어.
좋은 거 주세요.
예, 예.
네, 좋은 거. 머리 꼬리 찌는 간.
예, 잘라주시고, 예, 예.
꼬리, 꼬리도.
이거 알아, 당신 이거? 낙지?
응?
이거, 이거, 이거.
뭐 비싸요?
새우?
비싸요. 이거, 이거 뭐야?
어, 여기 좀 비싸다. 건들지 마.
이거 뭐예요?
아, 그거는 동태알이라고.
그거, 아,
동태알.
어떻게 요리해요, 사장님?
삶아요.
응?
Boiling, boiling.
뭐? 진짜?
어.
저는 몰라요, 이거.
어.
음,
Cooking. 어, with fish and cooking.
사장님, 이거 어떻게 요리해요?
요거는 동태찌개 끓일 때 넣는 거예요.
어, 동태?
아, 찜. 동, 아니, 아니야, 아니야.
돼지?
아니, 동태.
동태.
동태?
어, fish 있어요.
응. 응.
이게 동태인가?
생태 그거.
이게 명태고.
어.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할 때 끓이는 거야.
끓일 때 넣는 거예요.
찌개.
오천
이거 오천 원짜리.
오천 원 주세요.
오천 원이고.
사과. 다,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뭐가 사고 싶어요? 와, 오징어 있다.
어디가?
오징어.
에휴, 그렇지 않나요?
여기는 fresh 없어요.
진짜?
어, 여기는 바다하고 없-
어딘 거 얼마예요?
오징어 사천 원 한 마리.
한 마리?
네.
와, 많이
비싸요.
이천 원인데?
아니.
안 돼. <laughs> 그거 안 돼. 안 돼. 욕 먹어. <laughs>
우와, 너무 비싸네.
예, 비싸요. 지금 물건.
요새 오징어가 비싸서 그래 또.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건 물메기 동치미 끓이는 거예요.
음, 저거만 사.
이거
안 돼, 안 돼, 안 돼. 저거만 사.
네?
저, 어, 저것만 사. 오늘 이제 가. 갑시다. 이제 집에 갑시다.
돼지고기.
돼지고기 또 사야 돼?
어, 어디?
돼지고기 다른 데 가서.
아우, 손 시려.
네,
네, 감사합니다.
돈 없어 이제?
네, 있어, 많아.
뭘 많아. 다 썼어. <laughs> 빨리 가.
돼지고기.
네, 감사합니다. 돼지고기 사러 가야 돼? 돼지고기 여기 어디 있어? 아, 여기 정육점 있네.
빵 한 개 먹어요?
왜? 먹고 싶어?
응, 먹어, 먹어.
그럼 먹어.
빵, 빵, 빵을 사요.
빵 사고 싶어?
어, 이거 맛, 맛있어 보여요?
카스타드.
비싸요?
이거 얼마야, 카스타드?
이거 작은 거에 없어요? 삽 없어요?
이거 사천 원.
사천 원.
사천. 사천. 다른? 그런데 이거 칼칼 없어요?
네, 이거 찢어서
이거 어떻게 먹거니?
이거 사.
아니요.
아니야, 이거 맛있어요. 어, 이거 카피.
그거는 식빵이야. 달라요.
이거 언제 만들었어요? 이거 언제 만들었어요? 어제? 이거 한 개 사요?
사고 싶으면 사.
사, 사천.
이거 한 개만 드려요?
네?
이거 한 개만 드려요.
네네.
와, 돈이 없.
여보든 돈 다 썼어? <laughs> 죄송해요.
내 돈 다 썼어? 돈 없어?
돈 없어?
이렇게 one week, <laughs> one week 먹어요. 그런데 이거 주세요. 이거
이거 이십 원 받아야 돼요.
거기다 넣어. 돈, 일로 그냥 돈 받아요, 저거. 일로 그냥 줄라.
진짜?
어.
오빠 하세요?
됐어, 가.
오빠 이거 해.
아, 이거? 응.
응, 돈 저는 해.
어, 가. 고기 사, 여기서. 여기 고깃집이다. 고기, 고기, 고기 사세요.
응, 여기. 여기?
고기 사세요? 인사이드? 아. 어우, 추워.
응. 안녕하세요. 어, 이거 비프? 소고기?
아니야, 돼지고기.
그거 소고기 똑같아요.
목살. 이건 돼지고기야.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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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어때요, 여보? 그건 너무 비싸네.
이게 소고기.
뭐 하실 건데?
뭐, 뭐 먹을 거야?
소고기요, 돼지고기 여기?
요건 소고기, 앞에 건 돼지고기.
그거, 그거.
요건 소고기.
네네. 소고기, 소고기예요?
예.
네, 소고기 뭐 하려고?
어, 소고기 이십 달러?
어, 이만 원. 양지살?
어제, 이거 어제 왔어. 음, 어머나. 밥 어때요? 밥 안 돼요?
잘라서.
네, 잠깐. 이거 맛있어요.
많, 많아서 그러는 거 아니야, 지금 이게.
Same same네. Price same.
어.
돼지고기 어디에, 예?
이거 돼지고기.
이거? 이거 어때요, 여보?
이거 뭔데? 안심.
안심.
오늘 고기 없어요?
예?
오늘 고기?
아니야, 이, 이게 십팔 일
오늘 고기 뭐예요?
오늘, 오늘,
거네. 오늘 맞아, 오늘 거야.
아이, 오늘 일요일 날은 작업 없고요.
이거 맞아. 이거 잡, 이거 맞아.
이거 어제요.
어, 어제 거, 오늘 거는 없어. 오늘 일요일이야.
어, 진짜?
일요일에 누가 일해.
아, 그렇게?
응. 하나 사. 아유, 난 모르겠다. 다리가 아파서 죽겠다. 아유.
<laughs> 뭐 하실 건지.
아유, 뭐, 뭐, 프라이드 하겠지, 뭐.
<laughs>
튀, 굽겠지, 뭐요. 그냥.
음.
여보는 뭐 하고 싶은데?
네?
뭐 하고 싶어요?
그냥 고기를 사서 많이 음식,
그럼 삼겹살 사요.
어, 안, 안심도 괜찮아요.
안심도? 어, 안심 사요.
돼지고기.
아, 안심 사, 그럼.
싸고 그냥.
음,
소고기는 비싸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심 사, 그럼. 아유, 요거 어때? 요거 오천 원이야. 오천이백 원. 이거 준다.
음, 이거
오천이백 원. 요거 한 덩어리 주세요.
음, 이거는 지금.
저는 봐요.
뭔데? 이거 좋겠다.
음, 괜찮다.
응, 괜찮다.
음, 한 개 주세요.
예.
그것도?
이것도 드려요?
그거 그런데 하프 안 돼요?
<laughs>
하프 주세요.
잘라달라 이러죠?
네.
아유, 허리야.
얼마나?
네?
얼마큼?
반, 반.
만 원.
만 원.
만 원 주세요.
돈 다 썼어?
오.
아, 한 이십만 원 바로 썼어? <laughs>
돈, 돈 러닝, 돈 러닝.
아,
됐어요. 만 오천 원 주세요, 우선.
만 오천?
예.
만 오천. 만 오천 여기 있어요?
요거 만 원짜리.
<laughs> 여기 만 원.
예.
<laughs> 죄송해요.
예.
목걸이.
아, 못 살겠다. <laughs> 가자.
목걸이요?
네.
왜? 거기 어디?
이거 드릴게요.
거기 여기, 아, 여기 주소 가지고 오세요. 들어서.
만 원.
들고, 들고 오세요.
요거 가져가세요.
네.
영수증은 안 주셔도 돼요?
예.
에휴.
가자.
돈 여기, 아.
거기 지갑 넣어. 응.
조심해요. 와, 다 썼어. 돈 다 썼어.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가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가자. 아유, 힘들어. 오.
오빠는 드럼 했어?
아니, 드렁 아니야. <laughs> 아, 가자, 가자. 이제 많이 샀어요.
우와, 많이 썼어요. 많이 썼어요.
너무 많이 샀어요.